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십일 장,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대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봤는데요. 어, 말씀을 보다 보니까 어, 이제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반복이 되고 눈에 거슬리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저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즘 예레미야를 계속 이제 보면서 내용이 비슷비슷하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어 하나씩만 기억하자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데, 오늘은 언약하고 또 저주가 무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개념을 좀 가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삼 절을 먼저 보면은요, 삼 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어, 언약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이 오늘 생각할 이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와 저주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먼저 눈에 거슬리는 것, 눈에 거슬리는 것부터 봐야 돼요. 어, 저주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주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 이 그 한자 자체가요, 그 저주할 저자의 빌주자입니다. 그 내용은 사전적 이제 내용은 남에게 재앙이나 불행이 일어나도록 빌고 바라는 것, 또는 그렇게 하여서 일어난 재앙이나 불행. 이게 참 나쁜 거죠. 남, 남에게 이 재앙이나 불행이 일어나도록 이제 비는 건데, 저 주자가요, 빌주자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 주자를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그 축복이라고 할 때 그 축자가 있어요. 그 축, 뭐 성탄, 축 생일 할 때 축자를 한자로 쓰는데 그 축자도 빌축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축복할 때도 빈다는 뜻이고 저주할 때도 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이 이제 비는 건데, 기도를 하는 건데 그 내용에 따라서 저주가 되고 축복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의미이겠죠. 어, 그런데 이, 이 말씀이 오늘 이 예레미야가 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옛날에 신명기에 나온 말씀을 그대로 이제 생각이 나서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서 이제 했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면은요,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이 말을 듣고 모든 백성이 아멘 해라, 이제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아유, 이 저주 혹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결론부터 얘기하면 하나님은 저주하지 않으세요. 가끔 이상한 목사들이 좀 저주할 뿐인데 하나님은 절대 저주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그런데 왜 이게 저주가 써 있느냐? 이제 오늘 그거를 좀 보는 거예요. 그걸 풀기 위해서 이제 언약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언약이 뭔가? 언약은 말 그대로 약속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제 언약, 언약 나오는데 그 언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맺은 언약, 또 더 넓게 얘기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맺은 언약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말씀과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죠. 잘 알고 계시죠? 애굽 땅에서 이제 그 이제 데리고 나와서 광야에 있는 동안 시내산에 있을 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주셨죠. 그 말씀과 계명을 지키면 너희들에게 복을 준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전체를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 자체를 언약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지키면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 내용까지 다 합쳐서 언약, 그게 이제 약속이니까요. 그게 이제 약속입니다.
어, 그래서 그 옛날에 아브라함 때는 이 기준이 없었어요. 말씀이 없었잖아요. 율법도 없고 말씀도 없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있어서의 신앙은 뭔가 하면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을 그냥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거. 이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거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주 중요하게 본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 때는 기준이 없으니까, 말씀이라고 하는 율법이라고 하는 기준이 없으니까 그냥 하나님을 믿으면 됐지만, 이 모세 이후로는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준을 줬잖아요. 율법이라고 하는 기준을 줬기 때문에 모세 이후의 신앙을 얘기할 때는 지킨다라고 말합니다. 지킨다. 율법을 지킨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문제를 좀 내면은, 우리는 그러면은 신앙을 표현할 때 그냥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말씀을 따르는 것까지 해야 됩니까? 우리는요, 지금은 말씀이 있잖아요. 지금은 말씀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이제 신앙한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는 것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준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그것까지가 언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언약을 지킬 때 우리가 받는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좀 정리해 드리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언약을 우리가 이제 약속이니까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복을 주시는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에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그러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거죠. 말씀을 주셨어요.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가 내 백성이 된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이제 그 받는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소속이 이제 확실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아이덴티티, 내가 이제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느냐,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해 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복이고, 이 언약을 지키면 받는 두 번째 복이 무엇인가 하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건 소유의 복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가 소속의 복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소유의 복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소속이 확실하게 되면은 마음의 편안함은 있지만 아무것도 먹을 게 없다 그러면은 궁핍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소속의 복도 받고 먹고 살 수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받는 그 복도 하나님께서는 같이 주시는 건데 이게 밸런스가 이제 맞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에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라 한 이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이렇게 나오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줄 것이다. 이게 이제 약속이다라고 이제 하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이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제 우리가 이제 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다. 예, 말씀 내려주셔도 됩니다. 예. 자, 어, 그러니까 두 가지 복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언약을 잘 지킬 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는 복은 두 가지. 뭐라 그랬죠? 소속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소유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받는 것, 기업으로 받는 것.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복을 받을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언약을 지킨다고 하는 게 뭔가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지켜야 할 언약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두 가지가 나오죠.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래서 정리를 해드립니다. 한번 표를 보시면은요, 우리가 지켜야 할 언약이 무엇인가, 어떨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복을 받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는 것. 그죠? 하나님의 목소리가 뭔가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그 안에서 우리가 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행위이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두 가지 복을 주신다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정리해 놓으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말씀 잘 듣고 말씀 잘 따르면, 행동하면은, 그 말씀 안에서 살면은 하나님께서 소속의 복도 주시고 소유의 복도 주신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그러면 그냥 그거 알고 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언약은 해결이 됐습니다. 이게 언약이다. 그러면 저주는 뭔가? 이 저주라고 하는 것 때문에 좀 불안해요. 이 저주라고 하는 거를 좀 풀어야 되는데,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저주를 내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어, 자꾸 하나님을 무섭게 가르치는 그러한 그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무섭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무섭게 가르치면은 자꾸 이렇게 그 눌리게 되죠. 억눌리게 되고 뭔가 얽어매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아, 죄 때문에 벌 받으면 어떡하나 늘 그렇게 이제 마음 졸이게 되는데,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은 평안과 자유라고, 신앙이 주는 복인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왜 하는가? 평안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걸 주시려고 하는 거고 자유함을 주시는데, 이 저주라고 하는 개념 때문에 평안도 잃어버리고 자유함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들에게 평안한 마음 주시고 자유로운 마음 주시려고 하는데 늘 이렇게 저주받으면 어떡하나 얽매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이상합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신다고 하고 아멘 하라고 했는데 그럼 이게 무슨 뜻인가? 어, 여러분, 이거는 이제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어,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 삶의 기준들이 있잖아요. 그 기준대로 살지 않는 것 자체가 저주스러운 삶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 저주받아야 돼 가지고 하나님이 저주를 준비해서 우리에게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삶 자체가 우리가 힘들게 느껴지고 고통스럽게 느껴진다고 하는 거예요. 벌처럼 느껴진다고 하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그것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벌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게 아니에요. 벌은 우리가 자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만큼 삶이 힘들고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이게 하나님이 벌 주시는 건가? 그래서 애꿎게 하나님 탓을 하는데 하나님 탓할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벌 가운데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말씀의 길로 가지 않으면은 그만큼 그 삶이 고통스럽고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예레미야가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 확인해 줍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팔 절 말씀이 이제 그런 의미예요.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맞죠? 바울이 얘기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바울이 이 말씀을 해석을 한 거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주를 주시는 분이 아니셔요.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자체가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아유, 하나님이 나를 벌 주시고 지금 저주하시나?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라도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뭐 헌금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저주합니다, 그렇게 가르친다 그래도 믿지 마세요. 그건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하나님은 저주하시는 분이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기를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그냥 놔두시면 말씀 따라 살지 못하는 그 삶 자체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세가 조금 살아가다가 힘든 문제 생기고 어려운 문제 생기면은 하나님이 벌 주시는 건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유, 내가 다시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더 말씀을 붙들고 말씀의 길로 잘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또 복을 언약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과 그리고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는 그 복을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 지키지 않겠습니까? 언약인데 하나님은 지키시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지키셨고 지금까지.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어, 저희가 덕소로, 하남에 살다가 덕소로 이사할 때 예, 집을 좀 이제 그 아파트를 고쳐서 이제 이사를 했는데, 집을 고치는 중에 제 평생의 소원, 아내에게 식기세척기를 하나 넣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서는 어, 인테리어 할 때 식기세척기를 하나 이렇게 좀 비싸지 않은 거를 이렇게 빌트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넣어줬는데, 이게 비싸지 않은 거니까 비싸지 않은 값을 해요. 아, 이게 그 한 삼 년? 그치? 이사 온 지 이제 한 삼 년 됐으니까, 삼 년 되니까 이제 가다가 막 쓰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왜 쓰는지 아무리 봐도 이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리저리 봐고. 그래도 되겠거니 되겠거니 하면서 이제 하는데, 이게 전부 하려면, 하려면은 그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기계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 사십 분 정도 돼야 이제 다 끝나는데, 처음에는 삼십오 분 하다가 끝나요. 끝나요.
그 다음에 조금 가다가는 한 삼십 분 하다가 끝나고, 그 다음에 조금 한 또 몇 주 지나니까 한 이십 분 하다가 끝나고, 그래도 조금 세척이 되니까 그래도 쓸만했는데 십 분 하다가 끝나고, 또 최근에는 한 오 분 하다가 끝나고 이제 그래요. 점점 점점 이제 시간이 이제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도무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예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뉴얼을 보고 이것저것 고치려고 하는데 조금 시간이 늘어나긴 했는데 다시 또 막히고 막히고 그래서 잘 안 돼요. 그래서 그 매뉴얼의 맨 마지막에 보니까 잘 안 될 경우에 누구를 찾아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서비스 센터에 연락을 하고 찾아라. 그래서 한 두 달 동안 이제 손으로 설거지를 하다가 어, 서비스 센터에 연락을 했죠. 일찍 해야 되는데 미련하니까 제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저희 아내만 고생을 이제 죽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달, 한 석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석 달이 지나서 서비스 센터에 연락을 했더니 그분이 와가지고 단번에, 단번에 이제 고쳤어요. 무슨 거기도 뭐 에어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주입을 하고, 아니 그게 그런 거더라고요. 그, 그 에어컨에 가스 집어넣듯이 거기에도 에어가 있고 또 더 안 되면 모터를 갈아야 되고 뭐 그러는데 한 번에 이제 고쳐져 가지고 지금 잘 또 쓰고 있습니다. 그 작은 일이지만 이제 깨닫는 게 있어요. 야, 이게, 이게 매뉴얼을 봐야지 매뉴얼대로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기계를 만든 회사에서 매뉴얼대로 하라 하는 것들이 이제 있거든요. 근데 자꾸 내 생각만 하고 내가 하려고 하니까 불편하고 이제 어려운데 모든 게 그렇잖아요. 뭐 자동차도 그렇고 우리가 어떻게 뭐 손을 만질 수가 있습니까? 고칠 수가 있습니까? 다 매뉴얼대로 해야 되는데 성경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성경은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뉴얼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이렇게 해야 잘 사는 거야 라고 하는 방법을 조목조목 얘기해 주신 건데 그 말씀대로 사는 그 자체가 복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따로 복을 준비해서 주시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얻는 그 복을 마련해 주시는 거죠. 말씀대로 살면 그렇게 되는 것으로 하나님은 매뉴얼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힘든 거죠. 그것을 얻지 못하는 거죠. 우리는 그걸 저주라고 생각을 하고 저주라고 기록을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저주가 아닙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냥 힘든 것뿐이죠. 그러니 여러분, 오늘 신앙생활 하는데 중요한 개념은 두 가지 우리가 같이 생각해 봤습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언약 정리해 드렸죠. 언약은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꼭 지키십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되고요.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행하는 것, 말씀대로 사는 것. 그러면 전부입니다. 그게 신앙생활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대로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저주는 뭐냐? 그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벌이 아니라. 그러니 이 개념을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그렇게 복을 받으며 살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오시니까 좋잖아요. 옥수수도 받고 <laughs> 아침 식사도 같이 하고. 근데 더 큰 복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기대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언제 갈지 모르는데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말씀 안에서 말씀이 가라고 하는 그 길을 우리가 잘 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